전 세계에서 인터넷, 스마트폰과 함께 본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글로벌 인터넷 티비입니다. 아, 지난 사월 십오일 보스턴에서 열렸던 제백십칠 회 마라톤 대회에서의 폭파 사건은 많은 미국인들에게 다시 한번 테러에 대한 분노와 아픔을 남겨줬습니다. 바로 그 현장에 그 한국분 한 분 계셨습니다. 마라톤에 그 참여하기 위해서 바로 엘에이 교포이신 박봉준 변호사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우리 박봉준 변호사는 그 엘에이 잘 알려진 분이니까 뭐, 어, 세세히 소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하고 고참이죠. <laughs>
우선 시 검사도 하셨고, 아, 카운티 검사 하셨고, 그 다음에 그 변호사로 쭉 그 한인사회 많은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또 아니, 카운티 검사. 네.
그런데 그 박봉준 변호사께서는 언제 마라톤을 시작했습니까?
십삼, 십삼 개월 전에 엘에이 마라톤을 처음 뛰었습니다.
아, 에, 아니죠. 보스턴 마라톤.
처음이죠. 근데.
아, 엘에이 마라톤도 참여.
처음이고요. 네.
아, 엘에이 마라톤도.
작년, 그, 예, 십삼 개월 전에 첫 마라톤 뛰었습니다.
아, 십삼 개월 전에 마라톤을 시작했다는 거죠.
개월 전에, 예. 예. 네.
그럼 왜 마라톤을 시작했습니까?
건강 때문에요.
건강 때문에.
네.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습니까?
아유, 뭐 말도 못하죠.
그러면 십삼 개월 전에 마라톤을 시작했다면은 엘에이 마라톤에는 그 참여하지 못했겠군요.
이 금년에는 못했죠.
아, 금년에 못했죠?
보, 보스턴 뛰라고 우선 제가, 네, 처음입니다.
아, 보스턴. 보스턴은 이번에 처음입니까?
예.
근데 어떻게 보스턴 마라톤에 저 참여하게 됐습니까?
이 보스턴 마라톤은 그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마라톤인데 참가하려면은 그 나이에 따라서 그 뛰는 시간에, 시간이 qualify가 되어야 됩니다.
네.
그 제 경우에는 나, 미국 나이로 칠십일 세고 한국 나이로는 칠십삼인데 네 시간 이십오 분 안에 뛰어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예비 심사를 합니까?
네. 어느 그 정해져 있는 마라톤을 뛰어갖고 거기 정해져 인정 인가된 마라톤을 뛰어서 그 기록이 다 있어야 됩니다.
네.
예.
그래서 그, 그 칠십 대 마라토너로 통과가 됐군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그, 그래서 아마추어 선수로 뛰게 됐군요.
그것도 첫 마라톤에서 그 일 등 돼서, 예. 아, 물론이죠. 예.
네.
예.
그런데 그 당시 그 폭파 사건이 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폭파 사건의 그 전후를 보면은 그 일단 프로페셔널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네.
프로페셔널 선수들이 들어오고 두 시간 후에 폭파 사건이 났으니까 프로페셔널 선수들은 두 시간 때 뛰죠.
네. 네. 두 시간 십 분이요.
두 시간 십 분 때.
예.
그렇다면 두 시간 십 분 때 뛰고 난 프로 선수들이 들어온 후에 두 시간 후에 터졌다면 네 시간대 폭파가 된 건데, 그러면은 우리 박봉준 변호사께서도 상당히 위험한 시간에 처했을 텐데요.
네 시 십 분에 됐죠. 네 시, 아, 그럼요.
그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제가 원래 제 목표가 네 시간에 뛰려고 목적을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보스턴 마라톤은 그 언덕이 높은 걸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산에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뛰어보니까 저한테는 언덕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저는 또 이번 마라톤을 맨발로 뛰거든요.
네.
맨발로.
네.
그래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뛰다가 옆에 사람을 피하다가 이 오른발 엄지 발을 그 땅에, 땅을 밟아, 땅을 부딪혀서 살가죽이 한 반쯤 갈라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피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거 이 안 뛰는 게 원칙인데 이 어떻게 안 뛸 수가 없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참고서 그냥 계속 뛰었는데 뛰다 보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 더 뛰니까 어떻게 피가 멈췄, 멈췄어요.
그러면 그 저 발 부상을 당했던 지점, 또 시간이 얼마나 패스했을 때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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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맨, 맨 처음에 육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뛰, 뛰었을 적에 이제 부상당했고, 그 다음에 그 내가 그 이 한 이십 킬로미터 뛴 다음에 그 피가 멎었는데, 그래서 그, 그것 때문에 제가 한 십 분을 늦었어요.
네. 네.
발이 아파서.
네. 네.
그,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제가 발이 안 다치고 그냥 뛰었으면 제가 통과했죠.
네. 네.
그러니까 네 시간 십 분에 폭파했으니까 제가 네 시간, 네 시간, 어, 십 분 전에 그 통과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도착했을 적에는 벌써 네 시간 십오 분이었었거든요.
그러면은 그 부상당한 지점과 폭파한 지점이 거리가 얼마나 떨어졌었습니까?
예, 예. 최소한 삼십 킬로미터 넘죠. 한 삼십 킬로미터 넘죠.
삼십 킬로미터.
예.
그러면 만약에 부상을 당하지 않았었다.
예.
그러면은 그 폭파 당시에 그 지점에 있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의, 거의, 그건, 그건 거의 확실하죠, 그건. 예.
네.
제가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코스가 저한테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거야 뭐 거의 네 시에서 네 시 십 분이니까 뭐 아주 그냥 재수가 좋았습니다, 제가.
그 폭파 지점이 결승전하고 가까운 곳이.
예, 그 한 반 킬로도 안 돼요.
네.
제가 못 뛰는 일 킬로미터만 남고 제가 멈췄거든요. 일 킬로미터.
네, 네.
그러니까 거기 폭발된 건 뭐 몇백 미터밖에 안 되죠. 예.
그러면은 그 첫 번에 발을 다쳤을 때 거기서 좀 지체를 했었습니까?
예. 좀 이제 했죠. 피가 많이 나니까.
아,
그래서 그냥 좀 천천히 뛰었죠. 그냥 피가 아프고 그래서.
아, 주변에서 뭐 치료를 해주거나 그러진 않았고.
치료를 하면 시간이 늦으니까 제가 그냥 한국에 깡심에 <laughs> 뛴 거죠.
음, 그냥 그, 그 깡으로, 깡으로 뛰셨네.
예. 한국 깡으로, 예, 예, 예.
한국 깡으로. 그러니까 그 발을 뭐 피나는 걸 대충 쳐매고.
안 참였죠. 그냥 뛰었어요.
아, 그냥 뛰었어요?
어, 시간, 시간이 문제니까.
아, 왜 그 시간에 이렇게 집착을 하셨습니까? 이미 그 예선에는 통과했는데 그때는 상관은
왜냐하면 내년, 매년 뛰려면은 그, 그 시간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실격합니다. 예.
아, 그 시간 안에 들어가야 된다.
아, 그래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한국적인 자존심.
자존심.
예, 더군다나 이, 이 경우에는 내가 미국 나이로 칠십일 세고 한국 나이는 칠십삼 세인데 백십칠 년 이, 이내에 내 나이에 맨발 뛴 사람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기록을 또 새로 창설하고, 예, 하려고 그랬고, 다시 내가 그 인터넷에 얘기했지만 이걸 내가 그 박근혜 대통령 당, 여성 대통령 첫 당선을 축하하려고 내가 뛴다고 그랬어요, 또.
아, 아. 근데 <laughs> 지금 마라톤에서 박근혜 그 대통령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혹시 그 대학이 어디, 어, 어디 서강대학이죠?
예. <laughs> 또 서강대 일 회죠. 그 후배죠, 그러니까.
그래서 박근혜 <laughs> 대통령을 하나.
<laughs> 아니, 그, 아니, 그렇진 않아요. 좀 미국에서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그 선배 관계는 크게 안 따지는데, 우리 한국 역사상 여성으로서 지도자로 이, 이분이 처음인데, 또 저는 또 사일구 때 그 전국 대학생 대표로 일원이 있어서 그 한국에 대한 애착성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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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까지 이 우리 남자들이 대부분의 사회서에, 사회서에게 멈춰갖고 지도자들이 이렇게 제대로 정치를 못해서 이, 이 꼴이 안 됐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제 후배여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박근혜 그분은 사회서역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청신한 분이니까 정치를 잘하고 얼마나 기쁩니까?
네,
그 여자나 남자나 여기서 능력이 있으면 되지 꼭 남자들만 하라는 법이 없거든요.
네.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성스러워서.
그런데 지금 이야기가 마라톤에서 그 정치로 저 빗나갔는데 혹시 마라톤과 정치와 무슨 연관이 있어서 마라톤을 시작했습니까?
<laughs> 아니, 그건 전혀 아니죠.
네,
제가 여기 미국에서 오래 있으면서 그 지금 윌슨 대통령이 있을 때 제가 팔 년간 자문위원회 있었거든요.
네,
어, 캠페인, 저 미스터 그 존 맥케인 캠페인 때 내가 많이 했는데 정치란 건 그렇게 쉬운 거 아닌 것 아닙니다.
네,
<laughs> 정치는 제가 별로 취미가 없습니다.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면 본론으로 대답하겠습니다.
예.
그 첫 번에 저 시작했던 뛰었던 지점, 지점하고 부상당했던 지점이 몇 킬로 사이입니까?
예. 육 킬로미터.
아, 육 킬로.
아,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아, 십 킬로.
육 마일이니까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총 거리가 몇 킬로를 뛰어야 되는 거죠?
사십이 킬로미터요.
아, 사십이 킬로.
사십이 점 오 킬로미터인가요? 예.
그러면은 그 십 킬로쯤 가가지고 그 부상을 당했고, 어, 부상을 당했고, 거기에서부터 자기 페이스를 잃어가지고 시간이 지체됐다 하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프니까.
아, 그러면은 그 폭파 당시에 그 뛰면서 그 폭파 사건 그 자체는 뭐 알았습니까?
<laughs>
몰랐습니까?
몰랐죠, 그거는.
그 언제 알았습니까? 뛰면서.
그, 그 멈춰서 그때 알았죠. 그 폭발 나자마자 제가 몇 분 안 돼서 거기 도착했거든요.
아,
제가 좀 빨리 뛰는 편이니까.
어.
예.
그러면은 그 만약에 그 몇 분 사이였다면은 그 부상을 당하지 않았다면은 바로 그 폭파하는 시점에 그 현장에 있어서 다칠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
예. 예. 다친, 다친 사람이 여러 명이에요.
네, 네.
예. 아, 재수가 좋았어요, 제가. 그 뭐, 발가락 다친 걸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그 발가락 다친 것이 하나의 그 전화위복이라고 그럴까.
전화위복이, 완전히 제 경우엔 전화위복이죠. 예.
물론 그 당시에 그 처참했던 상황은 많이 알려졌는데 그 생생하게 아마 그 현장에 있었던 분한테 직접 들어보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당시에 그 현장을 좀 묘사해 주시죠.
그, 제가 그 뛰고 오는데 앰뷸런스 소리가, 소리에 헬리콥터 대고 야단났어요. 그래서, 아, 이게 마라톤 뛰는데 누가 죽었나.
혹시 그 저 박 변호사님 저 발 다쳐서 <laughs> 그 앰뷸런스가 온
예. 아, 그, <laughs> 그거보다도 이제 그 뛰다가 가끔 사람이 죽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 그날도 수십 명이 다쳐, 이제 뛰다가 지쳐서 다친 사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한 이, 삼 분 뛰니까 사람들이 앞에서 못 가기를 해요.
어,
아, 봤더니 그, 왜 그 연, 연기가 조금 앞으로 보이고 그러는데, 이 무슨 큰일이 난가. 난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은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조금 있다 보니까 이 테러리스트가 그걸 밤했다고 그 얘기하더군요.
음,
그래서 거기서 한, 한 시간 기다렸는데, 그 마라톤 뛰고 뛰다가 안 뛰면 무척 춥습니다.
음,
춥고 배고프고 그냥 목마른데 뭐 갈 데는 없고, 그래서 한 시간 기다리다가 이제 한, 한 사오천 명이 같이 이렇게 음.
음,
딴 데를 해서 한 이삼 마일 또 걸었어요.
음,
그런데 얼마나 추운지 말도 못하겠어요. 배고프고. 근데 조금 가니까 그 보스턴, 보스턴 사람들이 그 음식이니 피자니 옷이니 말이죠.
네,
갖다가 우리 먹으라고 그러고 말이죠. 저도 옷 스웨터 큰 하나 갖고 왔어요.
음, 어,
얼마나 친절한지 말도 못해요.
음.
예.
그러면은 그 저 일단 선두 그룹에 그러니까 프로 프로 선수들 선두 그룹은 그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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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간 전에 들어갔죠, 그러니까.
아, 두 시간 전에 들어갔고 그러면은 그 박봉준 그 마라토너 그룹의 사람들이 많이 다쳤을 텐데 그 네 시간대 사람들 그 당시에 그 네 시간대 그 연령층은 어땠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 앞에 사람들. 예, 앞에. 다 그 고령이죠, 고령.
대충. 아, 고령.
대개 다 고령이죠. 예.
그러면 이번에 그 테러의 고령이 많이 다쳤겠네요. 그 당시에.
그렇죠. 그 한 사람은 그 티비 나온 사람은 일흔, 일흔여덟이에요. 시애틀에서 온 사람인데 그 사람은 다리 다쳐가지고 그때 쓰러졌잖아요.
네. 네.
현장에서. 예.
아.
예.
그러면 그 당시에 그 저 후발 그룹 네 시간대를 뛰는 그 사- 현장, 폭발 현장을 지나갈 수 있었던 그룹이 대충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 예. 예.
토탈 몇 명이 참가를 했습니까, 이번에?
이번에 이만 육천 명인데 한, 아, 그것도 적은 거죠.
그렇게 많이 참가했습니까?
수, 숫자를 줄인 거죠. 그 qualify 되니까.
어, 아, 아, 아.
예, 아무나 못 돼요. 근데 이만 육천 명인데 이만 명만 qualify고 육천 명은 자선사업으로 돈을 많이 받고 뛰는 사람들.
음,
예, 그런 사람은 거의 다 그 밑에 잘 못 뛰니까.
음,
그래서 그 못 뛴 사람이 오, 육천 명 넘을 겁니다.
음. 아, 그러면 그 저 네 시간대를 뛰었던 사람도 한 오, 육천 명이 됐다.
예, 예. 그렇죠. 그 다 그, 그 네 시간 때부터 그 밑에 뒤에 사람들.
음.
다 나중에 기다렸으니까. 예.
그 현장에서 그 한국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그 당시에?
제가 도착하니까 한국에서 온 분들이 한 여섯, 일곱 명, 여자 두 분하고 남자분들 포항 대전에서 온 분들 제가 만났습니다.
음, 음. 그 한국서 그 프로 선수들은 안 왔나요, 이번에?
한국 지금 마라톤 수준이 낮아요. 세계, 세계 그 수준에 비해서.
음,
근데 제가 한 몇 년간 연구하다 보니까 그 연습하는 그 과학적인 기술이 모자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격이 한국 사람 성격을 당할 사람도 많지 않습니까?
어.
음. 근데 요새는 너무 그 수준이 높아가지고 기술적인 트레이닝 많이 해야 되는데 아마 많이 딸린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보스턴 마라톤 하면 서윤복 선수가 아, 저 상당히 그 한국에서는 알려진 세계, 그 또 한국에서도 서윤복 선수가 있었고 또 하니까 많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니, 세계에서 제일 알려진, 예. 예. 아, 그럼요. 한번 일, 이, 삼 등 했을 겁니다, 아마. 예.
어, 일, 이, 삼 등 했던. 그래서 보스턴 하면은 한국과도 상당한 그 연관이 있고 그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그래서 보스턴 마라톤에 그 참여를 했습니까?
네. 네. 연관 많죠. 예.
어떻습니까?
아니, 이 보스턴 마라톤은 이 뭐, 마라톤 뛰는 사람의 꿈입니다.
음,
그 마라톤 뛰는 사람 선수는 되지 보통 사람 마라톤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꿈이에요. 근데 그걸 qualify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힘듭니다. 어떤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걸려도 못, 못해요.
음.
그래서 그건 뛰는 사람은 그 보스턴 뛰었다가 뭐 꿈을 달성한 겁니다. 그게.
아니 그러면 그 내년에 또 참여하려면은 그 이제 qualify가 돼야 되는데 폭발 사건으로 그 결승점 근, 인근에서 멈췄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매년 qualify 돼야 됩니다. 네.
그 기록은 어떻게 따집니까?
그거를 지금 제가 그, 그 보스턴 그 마라톤 그 본부에다 편지를 썼어요.
네, 네,
이 못 뛴 사람들은 이 나 같은 경우는 뭐 qualify 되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근데 한 구십 퍼센트 전부 다 qualify가 못 돼요. 뻔하니까 그러지 말고 못 뛴 사람은 내년에 다시 다 qualify 시키는 게 원칙이라고 제가 편지를 크게 썼습니다.
네. 음. 아직 확, 저, 대답 못 받고요.
아직은 모르, 대답이 안 나와. 아마 내 생각에는 그렇게 해줄 겁니다.
네.
예.
그러면은 그 거기에서 폭발 현장에서 일단 정지가 됐다가 결과적으로 결승점에 다 들어갔었습니까? 그냥 거기서 어떻게?
아, 또 돌아가고 옷을 찾아야 되니까 그 폭발점 그 바로 그, 그 뒤로 뒤에 도착해 거기서 또 한
음, 그 모든 그 후발 선수들이 다 그렇게 뒤로 돌아갔습니까?
그럼요. 그, 그 추운데 두 시간 걸는데 아주 프로가 <laughs> 시합에서 사이베리아를 걸어가는 기분이었었어요.
음. 그 당시에 그 몇 도나 됐었습니까? 온도가.
아마 한 사십 도 이하 됐을 겁니다.
그럼 꽤 추운데.
아유, 춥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음.
근데 주민들이 나와서 옷을 음식 문 열고 들어오라고 그러고 말이죠.
아,
근데 우리 이 마라톤 뛰는 사람은 가다가 서면 안 돼요. 계속 걸어야 돼요.
어, 서면은 어떤 현상이 아, 그래요.
이 사람이 쓰러지거나 그렇습니다. 쓰러지거나 이게 이, 다시 일어나질 못해요.
음, 네.
<laughs>
지금 이 복장이 마라톤에 뛰었던 복장입니까?
예, 그렇죠. 바로 마라톤, 보스턴 마라톤. 이 셔츠, 이 셔츠 입고 뛰었어요.
네. 아, 그거 있고.
그래서 뭐, 그래 우리가 지금 Comrade, Comrade Solidarity라 그래갖고 이 옷을, 옷을 입, 입고 입어, 입어서 대중의 그 선전에서 모금 운동 하려고.
어, 음,
예, 그래서 저도 지금 그 모금 운동 할 계획, 지금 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러면 모금 운동은 대상은 그 누구를?
그 피, 피해자, 예, 피해자.
아, 이번에. 그러면은 그 보스턴 마라톤의 모금 운동 하는 거는 처음 그 피해자를 대상으로 처음 모금 운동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예, 뭐, 근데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저 말리부 타임스 신문사하고 지금 음, 의논 중인데 제가 그 다시 한번 이십육 마일을 맨발로 뛰는 걸 해서 자선하려고 그러는데 사실은 제 욕심은 이 엘에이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맨발로 하루에 이십육 마일씩 계속해 뛰려고 계획 짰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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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그 당시에 맨발로 뛴, 아, 맨발로 뛴 선수가 우리 박 변호사 혼자입니까?
예. <laughs> 매일 이십육 마일. 아니에요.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그 한, 제가 한 다섯, 여섯 명이요. 그 중에 그 다 젊, 나보다 젊죠. 근데 나보다 늦은 사람도 많았어요.
음,
예.
그 전에 그 올림픽에서 아베베, 아베베 선수가 맨발로 뛰지 않았습니까?
아, 아베 기가 막히죠. 예. 예, 예.
근데 그 주로 맨발로 뛰는 그 오- 마라토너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맨발로 뛴 사람들은?
다 미국 사람들이죠.
아, 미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인데 맨발로 뛴, 제도, 제도, 맨, 저도 맨발로 뛴 이유가 뛰고 싶어서 뛴 게 아니라 제가 맨 첫 이 작년 삼월 달에 엘에이 마라톤 신발 신고 뛰고 오월 육일 날 오렌지 카운티 신발 신고 뛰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신발 신고 뛴 다음에 그 부상당해갖고 이 발목이니 이제 무릎이 한, 한두 달씩 고생해요.
어, 어,
그래서 그 연구해 보니까 맨발 연습하면 이제 그 이 부상 덜 당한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맨발을 그 연습하고 뛰었더니 이 아픈 게 낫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이 맨발로 뛰면 뛸 때는 힘든데 뛴 다음에는 부상, 부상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런데 맨발로 뛰었기 때문에 그 발가락이 그 바닥에 걸려서 그 부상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피가. 예.
그런데 만약에 신발을 신었었다면은 그런 부상은 당하지 않았었을 거 아닙니까?
예. 않고 더 빨리 뛰었는데, 예, 예, 예.
예. 그렇다면은 그 폭파 현장에 그 폭파하는 순간에 지나가서 희생을 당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발만 안, 발가락만 안 찢었으면 제 바로 거기죠.
예.
예. 재수가 좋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 우리 박봉준 변호사께서 맨발로 뛰었기 때문에 부상을 당했고 신발 신었으면 안 당했을 거 아닙니까?
예. 전화위복이죠.
그런 부상을.
그건 가능하죠. 더 빨리 뛸 수 있으니까.
예, 더 빨리 뛰고.
예, 예.
고- 그렇기 때문에 맨발로 뛰었던 것이 하나의 그 저 폭파 현장을 피할 수 있던 하나의 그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도 생각하는데.
네. 사실이죠. 네. 그건, 그건 사실이에요.
네.
예.
그러면 앞으로 계속 맨발로 뛰겠습니까?
뭐, 맨발로 뛰, 저는 나이가, 나이 들어가지고 신발을 신고 싶은데 신발을 신고 마라톤 뛰면 부상을 너무 당해서 못 뛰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이, 이 신에 쿠션이 있어서 쿠션이 이렇게 이, 이 한번 이렇게 발을 밟으면은 이 점 오 배 대 삼 배의 몸무게가 치거든요.
어, 아, 음, 음,
그러면 그 쿠션이 그, 그 쿠션이 그 반응을 이렇게 해갖고 이게 무릎하고 허리를 다쳐요.
아,
그래서 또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신발을 그 쿠션 많은 거 신고 뛰면은 그건 뭐 그래서 지금 신발 신고 시, 보통 조그만 그런 괜찮은데 신발 그런 괜찮은데 마라톤은 제가 그 뭐 빨리 뛸 수는 있지만 그 후에 그 뭐 고통 부상 때문에 맨발을 뛰어야 됩니다.
음.
저는. 그리고 몸이 더 건강해지고, 예.
결국, 어, 아, 걸- 결국 맨발로 뛰는 것도 그 과학적으로 입증이 돼 있는 건데, 근데 맨발로 뛰다 보면 그, 저 길가에, 길바닥에 어떤 뭐 못이라든가 유리 조각이라든가 뭐 이런 건 걱정 안 하고.
아, 그럼요. 걱정, 걱정해야죠. 왜? 그래서 맨발로 뛰면 한, 한 발, 한 발을 정신 차려야 되기 때문에 더 좋아요. 정신 통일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마라톤도 그냥 힘만 갖고 안 되고 정신 통일해야 돼. 정신력이에요. 정신력. 한 십팔 마일, 한 삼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거 뭐 에너지도 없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악, 그냥 이 악을 뛰어야 되죠. 그냥 마라톤은 빨리 뛰다 늦게 뛰다 할 수 없고 모든 걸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 스피드를. 예, 그래갖고 또 마라톤은 그 인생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발작을 예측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더군다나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몸을 잘 읽어야 돼요. 내 몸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냐, 어디가 아프냐, 그걸 어, 이 조정을 하지 않으면 그래서 뛰다가 못 뛰는 사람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예.
여하튼 그 박봉준 변호사께서 이번 보스턴 마라톤 테러 현장, 폭파 현장에 있었고 또 발가락 부상이라는 그, 하는 우연치 않은 그 불행 때문에 큰 불행을 면할 수가 있었고, 네, 전화위복인데 혹시 이번 보스턴 마라톤에 참석하기 전에 뭐 꿈 같은 거 꾼 거 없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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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위복이요. 진, 예, 아, 네.
그런 건 없어요. 저는 꿈을 안 믿으니까.
전혀 없어.
예.
아, 전혀 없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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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번에 그, 그, 저, 폭파 현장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을 뭐로 보십니까?
그런 기억을 안 해요.
꿈을 안, 믿- 안 믿는다면 운명도 안 믿을 텐데.
재수죠, 재수. 럭키, 재수.
재수.
예.
<laughs> 단순히 재수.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복잡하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 뭐 크게 뭐 할, 예, 그 재수라고 생각해야죠.
예. 아, 재수가 좋았다.
예, 예.
네.
재수가 우, 우연이니까, 인생이라는 자체가 우연이니까.
네.
예.
그, 박봉준 변호사께서는 카운티 검사도 하셨고 또 변호사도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이번 테러 사건을 보는 안목이 다른 그 일반 사람보다는 좀 어, 특수할 텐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이번에 이 사실이 나온 거 보면은 그, 그 형제가 그 보스턴에 있는 모슬럼 그 지도자들한테서 영향을 받았다 그래요.
아,
근데 지금 한 가지 문제는 우리야 뭐 이민, 이민자고 소수민족이지만은 미국 전체가 이 테러 자체를 제거할 필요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이 이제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나라지만은 딴 나라에 대한 그, 그 열등의식 같은 걸 굉장히 예민하게 해, 해서 그런 테러 의식 같은 걸 말이지 젊은 사람한테 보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보스턴 그 말, 이 테러리스트 그 경우를 미국 사람들이 좀 잘 생각을 잘 해가지고 앞으로의 그, 그 대외 정치에 대한 특히 중동에 대한 그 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슬렘 그 자체에서 주장하는 뭐냐면 지금 크리스천이나 그 화이트들이 우리를 전멸시킨다는 그런 그 허망한 그 선전하기 때문에 우리 자체가 그 거짓말이라고 그냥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 나라 자체가 지금 좀 예민하게, 좀 예민한 그 소수민족이나 딴 그 이민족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폭파 사건 또 테러에 대한 분노도 있지만은 하나의 <clears throat> 교훈적인 어, 면도 받아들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 근본적인 해결을 안 하면 이 아무리 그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가 아무리 해도 그 한, 한 명의 그 도, 도, 도둑놈을 백 명이 못 잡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 근본적인 그 해결책을 하려면은 이 대외 정책을 바꿔야 되는데 이 나라 자체가 보수파하고 진보파에 너무 갈등이 많아갖고 아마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그래서 우리, 우리 한국 분들도 굉장히 조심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 테러 그 사람들의 뭐 인생이 누구를 가립니까? 예, 굉장히 앞으로도 이게 지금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잘못이죠. 그 뉴욕시 자체만 해도 열여섯 번이나 번을 방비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네.
재수가 좋죠.
그러니 그럼 뭐, 뭘 봅니까?
그것도 재수로 보시네.
<laughs> 신용도 사실 그렇거든. 재수가, 재수가 좋습니다.
네. 네.
예. 그렇지만은 지금 엘에이가 지금 굉장히 아주 attractive한 타겟이거든요. 엘에이가, 엘에이 공항이 엘에이가 헐리우드 있고 그래갖고 그거가 좀 이 뭔가 대외 근본적인 그 정책을 자체 재강화하는 게 좋은데 이 나라 자체가 워낙 그 나라가 크고 그, 그 정치적 세력이 너무 이게 분산되기 때문에 그 종교적인 그, 그 영향 같은 거 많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자체로서는 우리 자신이 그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보스턴 폭파 현장에서 운 좋게 벗어날 수 있었던 간발의 차이로 벗어날 수 있었던 마라토너 박봉준 마라토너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